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각형의 넓이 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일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다른 것과의 비교 개념 길이. 2. 다른 것과의 비교 개념 넓이. 3. 직사각형의 넓이 개념이 만들어짐. 4. 삼각형의 넓이 개념이 만들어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형태의 물체를 크기 면에서 비교하고 또 쉽게 비교하기 위해 개념을 만들어 사용하는데요. 그 개념 중에 길이와 넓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두 물체 중에 어떤 것이 더 긴지 혹은 짧은지는 두 물건의 길이를 재서 판단하는 겁니다. 길이란 머리에서 발끝까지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의 거리를 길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것은 5cm고요. 이것은 8cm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이 저쪽 것보다 길이가 길며 3cm 정도 더 길다라는 의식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또 우리는 얘네들을 부를 때 길이가 더 긴 거 혹은 짧은 거라고 말하면서 듣는 이가 어떤 곳을 바라보도록 유도하게 합니다. 이렇게 여러 물체의 비교에 보다 쉬운 비교를 위해, 듣는 사람의 편의를 위해, 말하는 사람의 정확한 지정을 위해 그 상황에 맞는 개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제 다른 쪽으로 눈을 돌려 보겠습니다. 예전부터 땅을 차지하기 위해 여러 부족들이 전쟁을 하곤 했습니다. 그때 땅의 크기를 나타내는 개념이 필요하게 되어집니다. 또 여러 농부들이 농사를 지을 때 자기 땅과 남의 땅의 크기를 인식하게 하는 개념을 필요로 하게 되었을 겁니다. 또한 국가가 땅을 재배하는 농부들에게 대가를 줄 때에 땅의 크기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는 문제에 부딪히게 되는데요. 이렇듯 여러 가지 필요에 의해 땅의 크기를 나타낼 개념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 개념이 바로 넓이입니다.
넓이는 최초의 직사각형 넓이에서 출발되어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출발되어진 것 같습니다라는 문구를 쓴 것은요, 다음을 들어보세요. 참고 문헌에 보면 고대 그리스인, 바빌로니아인, 중국인들에게서 넓이에 관한 문헌들이 존재하는데, 그 넓이에는 예를 들어 직사각형의 넓이, 정사각형의 넓이, 삼각형 넓이, 사다리꼴 넓이 같은 그 넓이에 관한 문헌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넓이들 중에서 무엇이 먼저 만들어졌는지에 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래서 추측하건대 넓이 개념은 직사각형 넓이에서 시작된 거로 보는 겁니다. 그 이유는 직사각형의 넓이 계산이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만들어지면서 여러 다각형의 넓이 계산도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제 두 개의 직사각형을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5cm고요. 여기는 3cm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 직각이에요. 다 직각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요. 여기는 8cm, 여기는 5cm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크기를 이걸 두 개 곱하는 겁니다. 직사각형에서 밑변 높이를 곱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15가 나오죠? 이쪽을 곱해버리면 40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 15, 40이라는 개념을 넓이라는 단어에 담은 겁니다. 길이가 머리에서 발끝까지의 거리를 말하듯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직사각형의 넓이 개념이 만들어집니다. 모든 직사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서 그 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 공간의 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제 삼각형의 넓이가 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밑변의 길이를 10이라고 하겠습니다. 높이를 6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꼭지점에 선을 긋습니다.
네, 이 대각선이 되는 거죠. 대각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넓이와 이 넓이는 똑같아집니다. 그리고 이 도형의 이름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가 되냐면은 이 직사각형의 반이 되는 거죠. 자, 10 곱하기 6을 하면 60인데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 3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밑변이 10이고 높이가 6인데 2분의 1이 되는 거는 삼각형이 직사각형의 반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안 생기고, 네, 이렇게 생겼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도 밑변 곱하기, 네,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얘를 밑변으로 보면은 여기가 높이가 되겠네요. 그쵸? 네, 밑변 곱하기 높이, 이 높이는 여기 수직이기 때문에 얘와 동일하게 6이 되겠습니다. 네, 이 삼각형의 넓이가 아까대로라고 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네, 밑변이 10이고요. 높이 6이 돼서 거기 2분의 1 곱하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도, 네, 이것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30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이 직사각형의 절반하고 똑같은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수직을 내리면 또 하나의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대각선이 되기 때문에 이 넓이와 이 넓이가 똑같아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넓이와 이 넓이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동그라미 세모인데요. 반대편도 동그라미 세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넓이의 반을 얘가 갖고 있는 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그 반이니까 2분의 1을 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위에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어떻게 그려지든지 간에 다 이 공식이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 꼭지점이 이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네, 여기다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자, 삼각형이 여기에 꼭지점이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바깥으로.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도 아까 얘기한 이 직사각형 넓이의 반과 같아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 삼각형의 넓이랑 같아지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의 넓이를 A라고 할게요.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이 부분의 넓이를 B라고 하겠습니다. 요 부분의 넓이를 C라고 할게요. 이 부분의 넓이를 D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연장선을 하나 그어주시고요. 또 이 꼭지점에서 밑으로 수직을 내려주세요. 수직을 내려주시면 이 직사각형에서 이 대각선이기 때문에 여기 넓이가 C고 여기 넓이 D니까 이쪽은 C 더하기 이 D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이 넓이와 이 넓이를 더한 거가 이 넓이가 되는 거는 여러분 인식이 되시죠? 자, 그리고 여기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이 지금 파란색인데요. 여기가 B고 여기가 A니까 이쪽이 A 더하기 B가 되겠습니다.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이기 때문에 이 넓이와 이 넓이랑 같은 거예요. 요 넓이가 B고 요 넓이를 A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 목적이 뭐죠? 요 삼각형의 넓이가 이 직사각형 넓이의 반과 같은 거를 지금 알아보는 겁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 큰 직사각형을 보세요. 이 큰 직사각형, 네, 지금 안 맞지만 맞은 걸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큰 직사각형의 지금 대각선이 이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이 넓이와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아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A 더하기 B 더하기 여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삼각형의 넓이는 A 더하기 D 더하기 C 더하기 D가 되겠습니다. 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이 직사각형의 서로 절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절반이 되기 때문에 같아야 되는 거죠. 자, 비교해 봅시다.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C가 있습니다. 여기 B가 두 개 있고요. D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B는 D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네, 이 D가 B랑 같습니다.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A 더하기 D인데 D가 B랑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A 더하기 B, 즉 요 삼각형의 넓이랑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이 직사각형 밖으로 나가는, 다시 말해서 밑변의 연장선을 그어야만 높이가 구해지는 그러한 삼각형이다 하더라도 밑변에다가 높이를 곱해서 2분의 1을 하면 넓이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삼각형은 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된다라는 걸 알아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삼각형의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의 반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또 직사각형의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삼각형의 넓이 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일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강의를 끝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